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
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가게를 내가 이제 다니고 있었을 텐데 거기 이제 사장님이 조금 귀가 얇아. 귀가 얇고 그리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줏대가 없어. 그 사장님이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가게가 너무 안 되고 있을 때야. 갑자기 우리나라가 경기가 안 좋아졌을 때가 있었잖아. 그때였는데 사장님이 머리가 아프다면서 어쩜 이렇게 가게가 안 될 수가 있냐면서 이건 굶어 죽으라는 거 아니냐면서 막 혼자 이제 막 머리 아프다면서 맨날 그랬단 말이야. 그러더니 갑자기 예, 안 되겠다면서 굿을 해야 된다면서 이러는 거였어. 웬 굿? 이랬어요. 손님이 잘 들어오고 이 사업이 잘 되는 이 굿을 한번 해야겠다면서 내가 아는 무속인이 있는데 내가 걔를 좀 불러야겠다면서 뭐 그러던가 말던가 뭐 내 돈 주고 하는 거 아니니까 뭐 그런가 보다 이러고 있었어. 이 굿을 하면은 가게 내에 있는 아주 안 좋은 귀신들이 있는데 이 귀신들을 내쫓고 좋은 귀신들만 불러들여가지고 이 사업을 잘 되게 하는 굿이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800만 원을 달라 그랬대. 허, 미쳤어. 800만 원 안 쓰는 게 재산이야. 안 쓰는 게 이기는 거야. 무슨 장사 안 되는데 800만 원을 써 언니. 아니라면서. 800만 원을 써가지고 8천만 원 8억을 얻어야지. 너는 왜 그렇게 대가리가 안 굴러가냐면서 나한테 지랄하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래 알았어 하고 싶으면 해 이랬어. 날짜를 잡더니 예 내일 가게 문 닫을 거야 이러는 거여서 왜 이랬더니 굿할 거야 내일 이러는 거여서 아 내일 가게 쉬는 대신 낮에 와가지고 굿하는 걸 보고 떡도 먹고 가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알겠어 어쨌든 가게 쉰다니까 나야 좋잖아. 갔더니 음식을 막 뒤집어지게 차려놓고 막 장구서부터 막 징서부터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어머 이런 게 굿판인가 봐 이러고 있었어. 예 너네 이제부터 이제 잘 돼달라고 이렇게 빌을 해. 알겠어 이러더니 그 사장님 아는 언니가 있어. 그 언니가 이제 무속인 분이시란 말이야. 확 들어오는 거야. 그러더니 안 좋아 안 좋아 이러더라고. 그래서 뭐가 안 좋긴 안 좋나 봐. 우리끼리 그 얘기하고 있었어. 안 좋아 안 좋아 너 너무 안 좋아 이거 풀어야 돼. 이런 데서 어떻게 가게를 해 이러는 거. 그러더니 맞아 용하세요 장사가 안 돼요. 어깨 안 아팠어? 그러니까 맞아 어깨가 너무 아팠어요. 우리가 옆에서 무슨 소리야 어깨 안 아픈 사람이 어딨어. 우리 보고 이년들아 조용히 해 이년아 이러면서 알겠어요 이러고 있어서 그랬더니 막 가게 한 바퀴를 둘러본다면서 막 방울 흔들면서 룸서부터 우리 쇼하는 무대서부터 우리 의상실부터 막 돌더니 막 이러더니 여기 의상실에 아우 여기 아우 들끓어 아우 들끓어 막 이러는 그래서 왜 저래 괜히 우리 맞잖아. 우리는 맨날 거기서 혼자서 옷 갈아입고 막 근데 뭔가 찝찝하잖아. 막 보더니 아가씨들도 기가 다 세. 사장님 맞아요 얘네들이 보통 년들이 아니라면서 막 이러는 거였어. 우리끼리 무슨 얘기를 했냐면서 아니 그러면 이런 데서 저녁에 일하는 년들 중에 기 안 센 년이 어딨어 그래서 그랬더니 사장님 조용 안 해 이년들아 이러면서 알았어 그랬더니 막 하더니 굿을 좀 해야겠다면서 징을 막 치면서 막 주술을 외우는 거야. 우리 뭐 빌어 이러면서 <laughs> 우리는 그냥 사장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잖아. 어머나 잘 되게 해주세요. 그러더니 확 일어나더니 가게에다가 팥을 막 뿌리고 막 미나리를 막 스피커에 때리고 막 무슨 뭘 태워가지고 막 뛰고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우 정말 내일 어떻게 장사하려고 그래. 이 쑥 냄새 나가지고 그랬더니 혼자서 신났어. 사장 혼자서 막 안 된다면서 빨리 나가자서. 그랬더니 뭐 그 무속인 분이 갑자기 스피커 쪽에서 갑자기 빙의가 확 됐어. 그러더니 난 안 나갈 거야. 나 여기가 내 집이야. 사장님이 거기서 무릎을 꿇고 나가주세요. 나가주세요. 없는 빚 땡겨서 제가 이거 장사하는 거란 말이에요. 나가주세요. 제발요. 우리끼리 이게 뭐 하는 짓이야. 계속 그러고 있고 난리가 났어. 그러더니 막 모르게 막 찍고 막 이러는데 거기다가 이제 돈을 올려놨어. 그 사장 엄마가 10,000원짜리 막 올리니까 나 그러면 뭐 줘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. 뭐 과자 줘. 뭐 술 줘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. 막 사장 막 술을 갖다 바치고 막 사탕을 뜯어서 주고 막 했더니 그렇게 안 나간다던 사람이 세상에 얘 10,000원짜리 몇 장 올려놓고 사탕 주니까 간다면서. 그럼 나 이제 갈게요. 아유 굳이 그렇지 뭐 이러고 있었어 우리끼리. 그러더니 막 또 갑자기 막 뛰고 이러는데 내가 뭐 어떤 사람인데 내가 이 가게 다 잘 되게 해줄 거야 이러더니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막 얘기를 해주는 거야. 이 사장이 딱 얼마나 고생이 막을 늙고 네가 원래 뭐 이런 팔자가 아니고 조용히 살아야 되는 년이 이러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고 이러니까 막 사장님 막 맞아 막 울고 불고 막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어떤 년이한테 너 허리 아프지? 네? 그랬더니 너 허리 아프잖아. 너 그 허리 내가 다 짊어져 갈 거야. 이러더니 막 허리를 막 만지고 그러더라고. 나한테도 오더니 보통 년 아니야, 보통 년 아니야 이러고 가는 거야. 그래서 뭐야, 난 이게 끝인가 봐 이러면서 막 빌고 있었어. 그러더니 이제 그 굿이 끝났어. 그래서 다음날 출근을 했더니 사장 언니가 삐까번쩍하게 이제 차려입고 나온 거야. 그러더니 얘들아, 너네도 내일부터 머리도 이쁘게 하고 화장도 이쁘게 하고 오렴. 내일부터 아주 손님이 많을 거야. 아가씨도 내일부터 머리도 좀 하고 화장도 좀 이쁘게 하고 이쁜 옷도 좀 입고 나와요. 내일부터 아주 돈이 아주 쏟아질 거야. 막 혼자서 난리가 났어. 그냥 갔어. 그래서 그 다음날 또 출근을 했을 거 아니니. 출근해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콧노래, 얘 신바람쇼. 오늘부터 부자가 된다네. 막 난리가 났어. 야 씨발 오던 손님도 안 오겠다 이러고 있었어 우리끼리. 그래서 앉아고 있는데 이제 2시간이 지났어. 여전히 신남쇼야. 손님이 온다네. 4시간이 지났어.
그것도 히스테리 부리면 우리가 다 받아줘야 되잖아. 아우 언니 신발도 천천히 올라오는 거야. 그거 너무 과유불급이야. 이랬을 때 그런가? 이래서 그래 천천히 올라오는 거야 신발도. 그래 뭐 그럼 뭐 그래 맞아 주말인데 뭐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래 이러더니 또 신났어. 다음날이 됐어. 없어. 4시간이 지났어. 그때서부터 얘 뭐 문제 있는 거 아니니? <laughs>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더니 아 무슨 문제가 있어. 요즘 경기 안 좋은 거 다 똑같지. 뭐 얼마나 뒤집어질 줄 알고 그까지 했어. 이랬는데 예 그래도 그 사람 맞추는 거 봐라. 얼마나 용한지. 아유 난 용한지는 모르겠더라. 몰라 내일 오겠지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래. 그래서 다음날 또 출근했어. 다음날은 아예 그냥 초반부터 아주 촉을 세고 있는 거야. 오늘까지 없으면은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라면서. 그날도 이제 손님이 없었어. 사장 언니가 마지막에 극대노를 한 거야. 예. 아니 씨발 무슨 돈 800만 원 받아가고 무슨 나쁜 귀신을 데려가고 이건 씨발 좋은 귀신까지 데려갔어 인연이. 야 이거 무속인 불러야 돼 안 돼. 이거 AS 받아야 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기다려 그랬더니 그 다음날 또 진짜 무속인이 온 거야 가게에. 우리 사장 언니가 좀 이렇게 미심쩍은 거야 이제는. 아니 굿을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장사가 이랬을 거 아니야. 그랬더니 그 무속인이 아직 덜 푼 게 있다면서 여기를 봐야겠다면서 그러는 거야. 아니 그때 다 푼 거 아니었어요? 그랬더니 아니라면서 더 풀어야 된다면서. 그러더니 확 우리 그 옷 갈아입는 대기실이 안 좋다고 했었잖아. 대기실에다가 갑자기 막 쑥을 태우고 막 또 막 팥을 던지고 막 불을 태우고 난리가 났어. 그래서 아우 사장님 풀었어요 이러면서 그러냐면서 어떻게 된 거냐면서 옛날에 무슨 뭐 그 억울하게 죽은 기생이 여기가 있었다면서 그러는 거야. 아, 또 억울하게 죽은 기생이 왜 또 있어? 억울하게 죽은 기생이 있어가지고 내가 차마 저거는 못 풀었다면서 오늘은 내가 다 풀어줬고 이제 앞으로 잘 될 일만 있으니까 사장님 걱정하지 마시라면서 이러고 빤스런 하더라. 그래가지고 다음날 됐어. 그날부터 내가 정확히 얘기하면 7일 동안 손님이 진짜 없었어. 그래서 나중에 난리가 난 거야. 사장 언니가 어쩜 이렇게 손님이 없을 수가 없냐면서. 그래가지고 그 무속인이 나중에 우리 가게 술을 먹으러 왔어. 손님으로. 예, 그 사장 언니가 어떻게 했는지 알니? 아, 오셨어요. 어때? 아우, 사장님 저 왔어요. 한 잔 먹으려고 왔어요. 네네, 술 한 잔 하시고 재밌게 놀다 가시죠. 그랬더니 아우, 네, 사장님. 요즘 뭐 장사 잘 돼가나요? 그랬더니 네네, 좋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고 나가지고 술값을 바가지를 <laughs> 존나게 지었잖니. 그리고 나서 더 웃긴 거, 대기실을 우리가 쑥 태우고 막 그랬었다 그랬잖아. 얘 우리 쇼하는데 손님들이 우리한테 욕 얼마나 했는지 아니? 쇼하면 부채도 들고 머리에 이제 모자 같은 것도 쓰고 이러거든. 거기에 쑥 냄새가 존나 나가지고 턴을 한 바퀴 이렇게 확 돌잖아. 그럼 손님들이 아니 씨발 이것들은 다 불교냐면서 너네 절 다니냐? 아니면 뭐 너네 뭐 제사 갔다 왔냐? 그래서 왜 오빠 이러면 아니 무슨 다 죄다 쑥 냄새가 나니 너한테. 그래가지고 얘 한동안 고생했잖니. 그 쑥 냄새 때문에 또. 예, 또 갑자기 옛날에 또 그랬던 일이 또 생각이 나시죠? 여러분들께 또 들려드렸어요.
딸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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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!